작은 단지 내 한적하고 평생 산세 조망을 가진 용문시내 용문역세권의 1가구 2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신축 주말 근생주택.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용문면 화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1가구 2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주말 쉼터인데요. 우리 집 단지 내에 위치해 있지만 평생 산세 조망을 가진, 그리고 주택으로 들어오시면 개방감이 넘치는, 누구나 보시면 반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앞쪽에 보이는데요. 굉장히 모던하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신축 주택이지만 이 앞쪽에 자, 화덕이라든지 야외 수전, 그리고 펜스, 넓은 텃밭. 자, 무엇보다도 우리 주택 앞쪽으로 보이는 산세 조망. 야, 이 정도는 갖춰야 전원 생활이다를 느낄 수 있는. 자, 보시면 주택들이 옆쪽에 있는데요. 자, 한적하지만 외롭지 않은 위치에 있다. 자, 먼저 입지를 보시면, 자, 앞쪽으로 나오시면 주도로가 100m 정도 되는데요. 약간의 고는 있다. 그렇지만 이 단지 내에 굉장히 차량 두 대가 교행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가 있다. 그리고 용문 시내라든지 용문역이 차량 8분, 서울 잠실 기준 차량 1시간 5분 거리에, 아무래도 이제 주도로 도로가 굉장히 좋은데, 자, 이 정도의 산세 조망은 쉽게 만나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보강토 작업부터 해서 굉장히 굉장히 잘 꾸며져 있다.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 주택 보시면은, 자, 옆쪽에 이제 공사가 하니까 약간의 잡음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주택 앞쪽으로 오시면 우리 주택 주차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디딤석 하나하나, 그리고 앞쪽에 화덕, 자, 아궁이까지 해서요. 야, 전원생활 하시면서 필요한 것들은 다 갖춰 놓으셨다. 그리고 앞쪽에 이제 잔디 정원, 그리고 그 옆으로는 자, 데크 같은 경우도 지금 코르크 데크라고 해서 우레탄으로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 두셨는데요. 그 앞쪽으로 화단, 그리고 디딤석, 그 앞쪽으로는 넓은 텃밭 공간까지, 그리고 텃밭 앞으로 보는 우리 집 거실에서 보는 산세 조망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갖출 거는 다 갖췄다. 그리고 이제 특히 우리 주택의 장점이라고 하시면은, 자, 요즘 1가구 2주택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주택이라는 또 장점까지 갖추고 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17평, 도로지분 26평 포함이고요. 건평이 19평, 중요한 매매가가 2억 5천만 원에 나온 급매물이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이렇게 ALC 블록구조의 벽돌들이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짱짱하고 모던하게 보인다. 그리고 지붕 같은 경우도 Spanish 기와로 해서 멋들어지게 멋들어지게 마련을 해 두셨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되겠는데, 아, 나는 집이 약간이라도 좀 더 넓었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자, 3평 정도 넓은 뒤쪽에 이제 또 주택이 있으니까 오시는 분에 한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이 정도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에는 적당하다, 딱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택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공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화강암 디딤석으로 해서 잔디 마당까지 깔끔하게 마감을 해 두셨는데요. 굉장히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모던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 자, 우리 주택 지금 현재 신축 전원 주택으로 LPG 그리고 공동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왼편에 이렇게 신발장 두 칸이 마련이 되어 있다. 자, 전실 보시면은 야, 굉장히 아파트에 온 듯한 굉장히 예쁜데요. 자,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거실 겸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 남쪽 그리고 서쪽, 동쪽에서 다 이렇게 큼지막한 창호를 내놓으셨기 때문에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개방감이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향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주택을 지어 놓으셨다. 자, 앞쪽으로 자, 시스템 이중 창호 쓰셨는데요. 자, 앞쪽으로 보시면 정원, 그리고 야, 산세 조망, 이 조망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뒤쪽으로는 주부를 위한 자, 주방 공간도 보시면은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자, 이쪽에도 픽스창을 빼놓으셨는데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제 이쪽이 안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양쪽으로 창호를 빼놓으셨고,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쪽에 이제 파우더룸 공간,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 안방 욕실 공간까지. 자, 19평에서는 보기 힘든 굉장히 넓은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안쪽으로 나오니까 이 박공형 지붕 위쪽으로는 이렇게 실링팬까지 굉장히 이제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끝내준다. 창호도 여러 개지만 개방감이 끝내준다. 그리고 그 옆으로 오시면 작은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마지막 이쪽이 넓은 넓은 욕실 공간까지.
자, 오늘의 매물 총 117평 건평 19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2억 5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평생 산세 조망을 가진, 그리고 넓은 텃밭과 딱 관리하기 좋은 정원 공간을 가진 1가구 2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모던한 근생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